근데 이게 SNS 장악 보고서 등장으로 새 국면을 맞이하게 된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진상조사 의지도 강력합니다. 이 사건을 적폐 리스트에 포함시키기로 했죠.
국정원이 그 내부에다가 지금 적폐청산 TF를 만들었습니다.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어가지고 꼭 들여다봐야 하는 사안이 있다면은 정권을 가리지 않고 계속 조사를 하겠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13가지의 리스트는 간단하게 말하면은 국내 정치에 국정원이 개입했다는 거예요. 개입해갖고 만든 사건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13가지를 적폐청산을 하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정치적 보복이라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정부에 관여했던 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친노 대 친문의 갈등으로도 얼마든지 비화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친노와 친문 사이에도 그 갈등 기류가 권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첨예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것이 권력의 일종의 재구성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거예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사건을 조사하겠다라는 거에도 이게 주목이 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국정원 자체 조사 항목으로 적절한 사건이냐 좀 궁금하기도 해요.
2009년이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조사를 받을 당시에 이제 언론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노 전 대통령은 권양숙 여사가 자기 몰래 시계를 받아 보관하다가 박연차 전 회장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자 시계 두 개를 모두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비싼 시계를 논두렁에 버린 이유에 대해서는 집에 가서 물어보겠다며 노 대통령이 답변을 피했다.
네.
이렇게 검찰이 밝혔다. 이 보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발 기사가 나간 겁니다. 근데 많은 이제 뭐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검찰이 노무현 대통령 망신 주기 위해서 언론에 흘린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했는데 이인규 당시 수사 책임자였죠. 아, 우리가 아니다. 그 흘린 것은 국정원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노 대통령에게 명품 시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노 대통령은 문제가 불거진 뒤 권양숙 여사가 바깥에 버렸다고 합디다 라고 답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논두렁 이야기는 안 나왔다는 건데 이게 이제 당시 뭐 언론에서는 야, 시계 주우러 뭐 논두렁 가보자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이제 조롱의 대상이 된 거죠.
1억 원짜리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이제 이것을 국정원이 플레이했다. 검찰이 아니다.
중요한 거는 누가 이런 말을 흘렸느냐를 가지고 조사하겠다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시계를 받았다는 게 사실이 아니고 그런 얘기를 노무현 대통령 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게 사실이 아니죠.
시계를 받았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때 보도 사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확인된 바가 없는데 시계를 받았다라고 보도를 한 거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수사받고 와서 이런 진술을 한 적이 없다라고 그 반박 성명을 내요. 그 문제는 뭐냐면 그 전에 중수부장은 누구냐? 최재경이에요.
예.
최재경 중수부장이 퇴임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뇌물죄나 이런 등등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때 수사를 여기서 종결하자고 선언을 해요. 그럴 때 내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12월에 손 들고 나온 게 누구냐면 이인규, 홍만표, 우병우입니다. 이 삼각편대가 뜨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검찰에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본인만 추적해갖고 들어가는 수사를 하는 팀들이 있고 본인 딱 걸리면 그건 놔두고 주변을 저인망식으로 훑어오는 팀들이 있는데 이인규 전 중수부장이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 이인규 중수부장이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 주위 가족들을 샅샅이 텁니다. 백기 들라는 거죠. 그러면서 뚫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박연차 그 회장이 있는 거 없는 거 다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는 시계를 줬다 그러고 노무현 대통령 받은 바 없다 그러고 얘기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시계를 받은 게 아니다.
그거는 박연차가 줬다고 증언만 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부분의 사실관계를 확인해 줘야죠. 근데 어쨌든 기사는 흘러갖고 나갑니다. 그때 끝났으면 국정원 TF에 이 건이 안 들어가죠. 근데 2015년에 언론에다가 또 인터뷰를 해요. 이인규 그 당시 중수부장이 이건 국정원이 주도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국정원 입장에서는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정말 국정원 주도로 이게 이루어진 건지 아니면 검찰이 이렇게 저렇게 흘리면서 장난친 거에 국정원을 갖다 놓은 건지.
예. 예.
만약 국정원의 주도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국정원은 정말 국정원법 위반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또 여론에 개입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무슨 정치보복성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인규 중수부장이 이 언론 인터뷰 때문에 이건 TF의 한 아이템으로 들어간 거죠.
저는 우리가 여기에 대한 진실을 가리는 것이 중요하냐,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왜곡을 했다고 여겨지는 논두렁 문제, 이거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바로잡기가 중요하냐. 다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 국민들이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 데다가 지금 화합을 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이 감을 다 잡고 있고 아는 사실에 대해서 국정원이 나서서 TF를 만들어야 되겠는가. 적폐청산이란 말, 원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쓰던 말이에요. 참 무서운 말입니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은 상대를 향했다 하더라도 끝에는 겨눈 사람을 향하는 게 이제까지 우리 세계 역사에서 모든 권력의 속성이에요.
근데 궁금한 건 만약에 그거를 기획하고 만약에 움직였던 사람들이 아직도 국정원 내에 있다면 이건 한번 알아볼 만한 얘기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나는 이 건에 대해서 아니 이야기가 비슷한 이야기인데 진짜 시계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논란 가버립니다.
그거는
응? 벌써 제가 이야기하니까 반발하시잖아요. 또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들 안 받았다 주장할 겁니다. 그럼 이런 이야기도 가능하겠죠. 아니 이인규라는 사람이 뭐가 노무현 대통령하고 어가심정이 있어가지고 조작까지 해가면서 안 한 말 했다고 하겠느냐. 그럼 진실공방을 가버리는 겁니다. 국정원은 다른 의도로 시작했겠지만 이 논란을 가버릴 때 국가가 또 한번 찢어져요. 난 그래서 이런 걸 논두렁 무슨 1억 시계 이런 걸 왜 하는 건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요.
이건 솔직히.
저는 근데 그게 왜 국가가 찢어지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국정원에서 잘못한 것들의 리스트잖아요. 그리고 국정원을 좀 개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국정원이 자체 TF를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이 잘못했던 바들을 스스로 밝히고 앞으로
아니,
국정원 안에서 조용히
그렇지 않겠다라는 것들.
여기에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예. 예. 그게 국정원 안에서 하기 위해서 지금 TF팀을 만든 거잖아요, 지금.
정치보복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정치보복과는 상관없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이거 국민들이 궁금해하거든. 우리 알 권리가 있단 말이죠. 우리 헌법적인 주권들을 갖다가 다 침해당한 사안이란 말이에요. 채동욱 사건도 혼외자 사건. 아니, 그 검찰총장의 혼외자 사건 문제가 그 사람의 뭐 도덕성을 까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이 사람 물러나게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왜 물러나게 했냐란 말이죠.
네.
국정원 사건에 대한 헌법 문란 사건이거든요. 여기에 대한 수사를 갖다 하려고 하는 걸 못 파기하기 위해서 했던 이런 굉장히 중요한 사건들이란 말이죠.
네.
그리고 논두렁 사건 같은 경우에도 초기 판단에서 대중의 여론을 갖다가 자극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게 그거예요. 왜냐하면 나 같은 경우에도 그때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판단을 갖다가 그 보도를 통해 가지고 확 바뀐 적이 있었거든요.
논두렁 시계 같은 거.
왜냐?
예.
그러니까 박연차 씨한테 받은 그 돈의 성격이다라는 게 과거에 흔히 관행처럼 받았던 그런 거냐, 아니면 사법적인 뇌물이냐, 그거 가지고 여론이 좀 분분할 때 어떤 여론을 갖다 한쪽 축으로 확 흐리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그거였거든요. 이게 단순한 논두렁이나 말 자체의 문제가 아니었단 말이죠. 이런 일들을 갖다 국정원에서 만약에 했다면, 국민 여론을 호도하는 일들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밝혀져야 되는 거고, 이럽니다. 진상을 밝혀야 돼요. 그다음에 그건 할 수 있습니다. 사죄를 하는 거죠.
저는 이 국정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얼마든지 자체 내에서 조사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거를 언론에다가 13개의 TF를 만들어가지고 했다는 것은 전 국민의 관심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국민이 알 권리가 있어요.
제가 아니 지금 국민
간첩 사건을 조작한 그놈들이 아직 거기 남아있다면은 그놈들이
하지 말자는
아니 근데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아니라.
하지 말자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 언론에 공표한 게
언론에다 공표를 해야지 우리가 알 권리가 있는 거죠.
이거는 자체 내에 조사를 해서 아니요.
아니면 그럼 우리는 언론에 보도되지 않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는 상황을 왜 얘기하십시오.
제 얘기 좀 듣고 얘기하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제가 얘기 좀 할게요.
무서웠어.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언론도 그렇고 국민도 그렇고 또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건 얼마든지 조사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13가지는 국정원 안에서 좀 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저는 다 하는 거 좋습니다.
예.
다 까발리는 거 좋아요. 그리고 다 진실을 살피는 거 좋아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근데 이제 참고로 국정은 어떻게 돼 있냐면 그리드라고 보면 됩니다. 격자처럼 딱딱 나눠졌고 옆에 부서가 무슨 일을 하는 줄 몰라요. 이때 예를 들어서 유우성 간첩 사건 같은 경우도요. 위에서 국정원장이 알았냐 몰랐냐 우리가 따져보는데 나중에 보니까 국정원장한테 보고되지도 않고 이 셀에서 직접 청와대에 보고를 하면서 이 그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이 진행되는데 유우성이가 중국에서 북한을 들락날락하는 그 출입경 기록을 완전 조작을 해갖고 갖고 들어와요. 그럼 이거를 누가 했냐라고 그때 당시에 만약에 실무자 두세 명만 쳐내는 게 아니고 쭉 파고 올라 들어가갖고 국정원에서 이것을 조작을 지시했던 사람들을 그때 솎아냈으면 국정원 TF나 이런 게 없는데 그때 사실은 지휘했던 핵심 라인은 여전히 국정원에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언제든지 정치 개입할 수 있는 개연성과 포텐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국정원이 정치 개입을 안 하려고 한다면 이제 그때 누가 중심에 있었고 누가 실세였는지 뿌리를 좀 밝혀서 캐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난 보고 싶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청산한 거 맞고 또 과거에 잘못된 거 고치는 것도 맞고 진실을 파헤치는 건 맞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논두렁 시계 사건 같은 경우가 이게 국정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상한 방향으로 튀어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순간 고 노무현 대통령 고인 되신 분이 시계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가지고 난 논란이 의미가 없다고 봐요.
위험성 있죠. 위험성 있죠.
그건 안 해야 된다 봅니다. 그런데 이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이 순간 진짜 진실은 뭐였는가 파헤쳐보자. 꼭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난 국정원이 국정원의 정치화를 막기 위해서 한 행동이 또 다른 정치화가 될 수밖에 없는 개연성이 높아진 거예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견이 있는 게 가짜 뉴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았거든요. 국정원이 그거 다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국정원이 개입한 흔적이 있는 것들. 말도 안 되는 이것을 누군가가 만들어서 누군가가 흘렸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얘기하면 열불이 터지지만 남남 갈등으로 가는 거 옳지 않고 다만 그때 당시 국정원이 여기에 이렇게 나쁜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는데 어디까지 관여했냐라고 하는 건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예.
그러니까 그 이야기인데 나도 공감해요.
그러니까 국정원 개혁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공감이죠.
그러니까 계약을
네.
예.
하는데 지금 이제 자 국정원의 의도대로 국정원의 언론 플레이 부분만 조사해서 거기서 끝날까요?
그거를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죠.
난 아마도 국정원의 이 조사할 때 여권 내에서도 청와대 내에서 굉장히 아마 왜 저러지 국정원 한 이야기 분명히 나왔을 겁니다. 굉장히 이건 뜨거운 감자입니다. 어? 뜨거운 감자를 왜 건드리지 하는 이야기가 분명히 나왔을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냐 그러잖아요.
오케이.
구더기는 생길 수 있지만 우리는 장은 담가야 되는 거라는 거죠. 이걸로 인해 가지고 자꾸 뭐 정치 보복이다라고 하는데 보복당할 사람이 누구죠, 구체적으로? 떠오르질 않아요. 여기서 처벌을 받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한다면 국정원에서 못된 짓 했던 그 사람들이 아마 처벌을 당할 거고, 그다음에
사실 불편한 건 국민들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런데
국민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국론 분열 그러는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는 국론이라는 거 없습니다. 예컨대 생각해요. 박근혜 탄핵과 같은 너무나 명백한 사안에서도 2대8로 갈리는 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예요. 분열이라는 언제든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 무서워가지고 그거 하지 말자고 이걸 묻어두자? 이건 있을 수 없다고 봐요.
저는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바랍니다. 그리고 안 원장도 저도 이 나라가 잘 돼야 되고 국정에서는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국정원에서도 지금 이 상황에서 북한 핵을 비롯해가지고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국정원에서 이런 식으로 이 13개의 적폐청산 TF팀을 해가지고 언론에다가 이 터트리는 일을 지금 할 땐가.
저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국가 운영의 틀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국가에서는 다 통제하고 싶지만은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통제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생각해 보십시오. 국정원에서 지금 뭐 했습니까? 정말로 해야 할 일을 안 했단 말이에요. 이런 일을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미사일 쐈는데 몰랐어요.
모르죠.
지금 국정원에서 왜 몰랐냔 말이죠. 우리가 이 상황 갖다 제대로 헤쳐나가기 위해서 제대로 된 건 바로 뭐냐. 국정원이 쓸데없는 짓 못하고 자기 본연의 일을 할 수 있게끔 지금 개혁을 하는 거고 그 중심적인 게 이거라는 겁니다. 국정원 혼자서 조용히 하면 좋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태까지 그 사람들이 조용히 어떻게 했냐라는 거예요.
하면서 12월에 손 들고 나온 게 누구냐면 이인규, 홍만표, 우병우입니다. 이 삼각편대가 뜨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검찰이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본인만 추적해갖고 들어가는 수사를 하는 팀들이 있고 본인 딱 걸리면 그건 놔두고 주변을 저인망식으로 훑어오는 팀들이 있는데 이인규 전 중수부장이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인규 중수부장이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 주위 가족들을 샅샅이 텁니다. 백기 들라는 거죠. 그러면서 뚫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박연차 그 회장이 있는 거 없는 거 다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는 시계를 줬다 그러고 노무현 대통령 받은 바 없다 그러고 얘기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시계를 받은 게 아니다.
그거는 박연차가 줬다고 증언만 한 거예요. 그럼 여기
얼마든지 비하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친노와 친문 사이에도 그 갈등 기류가 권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첨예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것이 권력의 일종의 재구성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거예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사건을 조사하겠다라는 거에도 이게 주목이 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국정원 자체 조사 항목으로 적절한 사건이냐 좀 궁금하기도 해요.
2009년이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조사를 받을 당시에 이제 언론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노 전 대통령은 권양숙 여사가 자기 몰래 시계를 받아 보관하다가 박연차 전 회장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자 시계 두 개를 모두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려 가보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조롱의 대상이 된 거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이제 이것을 국정원이 플레이했다. 검찰이 아니다.
중요한 거는 누가 이런 말을 흘렸느냐를 가지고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시계를 받았다는 게 사실이 아니고 그런 얘기를 노무현 대통령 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게 사실이 아니죠.
시계를 받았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때 보도 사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확인된 바가 없는데 시계를 받았다라고 보도를 한 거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수사받고 와서 이런 진술을 한 적이 없다라고 그 반박 성명을 내요. 그 문제는 뭐냐면 그 전에 중수부장 누구냐? 최재경이에요.
예.
최재경 중수부장이 퇴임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뇌물죄나 이런 등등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때 수사를 여기서 종결하자고 선언을 해요. 그럴 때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비싼 시계를 논두렁에 버린 이유에 대해서는 집에 가서 물어보겠다며 노 대통령이 답변을 피했다. 이렇게 검찰이 밝혔다. 이 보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발 기사가 나간 겁니다. 근데 많은 이제 뭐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검찰이 노무현 대통령 망신 주기 위해서 언론에 흘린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했는데 이인규 당시 수사 책임자였죠. 아, 우리가 아니다. 그 흘린 것은 국정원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노 대통령에게 명품 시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노 대통령은 문제가 불거진 뒤 권양숙 여사가 바깥에 버렸다고 합디다 라고 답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논두렁 이야기는 안 나왔다는 건데 이게 이제 당시 뭐 언론에서는 야, 시계적으로 뭐
1억 원짜리를.
찾으러 가자.
논두렁.
근데 이게 SNS 장악 보고서 등장으로 새 국면을 맞이하게 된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진상조사 의지도 강력합니다. 이 사건을 적폐 리스트에 포함시키기로 했죠.
국정원이 그 내부에다가 지금 적폐청산 TF를 만들었습니다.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어가지고 꼭 들여다봐야 하는 사안이 있다면은 정권을 가리지 않고 계속 조사를 하겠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13가지의 리스트는 간단하게 말하면은 국내 정치에 국정원이 개입했다는 거예요. 개입해갖고 만든 사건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13가지를 적폐청산을 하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정치적 보복이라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정부에 관여했던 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친노 대 친문의 갈등으로도 얼마.